군용쟁주형 요거 하나만 더 봅시다. 자, 군용쟁주형. 아까 얘기했죠? 무리의 용들이 여의주 같은 용들이죠. 항상 용이 내려올 때 여러분들이 용이 몇 개가 내려온지를 보셔야 돼요. 자, 이거 몇 개 내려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내려왔죠? 가운데가 있죠? 만약에 네 개가 내려오면 똑같죠? 정의 없죠? 어떤 놈이 주인인지 모르죠? 그죠? 근데 다섯 개면 어때요? 주인이 있죠? 하나가. 자, 여기는 몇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죠? 이것은 가운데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거 따로 이거 따로 하면은 이것은 세 개 중에 이게 혈이죠. 만약에 이게 없다면은 여기 있을 때는 여기다 써야 돼요. 큰 데서는 작은 데가 혈이죠. 근데 무리의 용들이 비슷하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구슬에다가 쓴 거예요. 군용쟁주. 이 위에 옆 오목하게 들어간 데 살짝 들어간 데다가 옆에다 쓴다. 살짝 들어간 데 여기다가 옆에다 썼다 하는 것을 군용쟁주. 그다음에 대신 여기서 보세요. 토성체로 쭉 옆으로 내려왔죠. 편출로. 토성체하고 금성체는 정출로 내려와야 된다고 그랬죠. 이것도 잘 보셔야 돼요. 자, 봅시다. 자, 군용쟁주. 그래서 무리의 용들이 구슬을 가지고 다투는 형생. 그래서 그럴 때는 하나의 혈이 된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다섯 개가 있을 때는 이게 여덟 개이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가 좀 있긴 있어요. 여덟 개. 그러니까 어떤 주인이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죠? 아홉 개라면 가운데가 있겠죠? 그래서 구슬에서 쓴 거예요. 자, 구슬에 하장하는 하주열은 기가 보이는 구슬에서 취한다. 하랑 중에 조다. 과거에 등자하여 반드시 관이 랑위에 불과했으며 직위는 오마에 불과했으나 대를 이어 부족함이 없이 살았다 하는 얘기를 갖다가 장자미가 썼네요. 최원정이가 해설한 걸 봅시다. 자, 하주열이 이런 것이다. 자, 무리의 용들이 흩어져 나오고 그 기가 역시 나눠지고 구슬이 다시 가운데 더 나오진 이게 정출로 나오지 않았죠. 좌측으로 나왔기 때문에 8개로서 가지런하지 못했다. 그러니 자룡의 수가 8개로서 갖지 못하더라 하는 것. 깊은 것은 목미게 단지 이것이 좋은 것은 뭐예요? 뒤에 침고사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죠? 이거 하나밖에 없다 하는 얘기죠. 그리고 또한 후룡의 이토가 편출이다. 즉 토성체 여기 이게 여기서 여기서 편으로 내려갔죠? 토성체, 토성체 세계. 이것도 토성체로 본 거예요. 이게 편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또 이것도 또 편으로 내려갔죠. 항상 금성체하고 토성체는 정출로 내려와야 된다고 그랬죠? 그죠? 근데 이게 어때요? 이걸 갖다 이걸 토성체로 본 거예요. 토성체. 토성체는 정출로 내려서 편출로 내려갔죠. 그리고 수성체, 그 다음에 목성체, 그 다음에 화성체는 어때요? 정편출이 없다고 그랬죠. 그렇죠? 그러나 마지막에는 정으로 내려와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것이 편출이기 때문에, 그래서 토성이기 때문에, 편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렇게 나타나지 않았다 하는 얘기를 갖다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가 용이죠. 그리고 전부 다 맞아 떨어지니까 이것은 하나의 군용쟁주로서 하나의 기가 나타났지요. 하는 거와 군용쟁주, 무리의 용들이 여의주를 가지고 다투는 형국, 군용쟁주형. 자, 군용쟁주. 자, 무리의 용들이 여의주를 가지고 다투는 형국. 기가 모이는 구슬에서 취한다라고 했죠. 여기. 그 다음에 후룡의 이토, 요걸 얘기하는 거죠. 이토가 이것이 정줄로 내려와 있는데 편출로 내려왔죠. 편출로 내려왔고 이것도 편출로 내려왔죠. 왜냐하면 이게 토성체니까 정출로 내려왔는데 이걸 갖다 얘기한 거죠. 그래서 편출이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귀가 드러나지는 않았다. 네, 구슬에 했다면 귀가 나타나겠죠. 그렇죠? 수가 명당을 환포하고 여기에 또 뭐 수구처에도 환포가 완전히 되어 있는 수구처에도 1월사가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앞에 오룡이 가지런하게 나왔다. 그러니까 또 굉장히 좋은 거죠. 그죠? 자, 하랑중의 조이다. 과거에 급제했다. 갑에 미치지 못했으나 나중에 부족함이 없이 살았다. 크게 나타나지 않은 것은 토성이 편의로 나타나게 된다 하는 것을 갖다가 이러한 형상들을 보고 여기에는 문은 안 나타나죠. 그죠? 문은 안 나타나고 거의 다 문과 부각, 귀가 나타나는 거죠. 귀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군용쟁주. 다음에 뭐죠? 여기까지 해서 용을 갖다가 다 봤습니다. 용의 형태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용의 형태에서는 그 용의 형상 자체로 보기 때문에 내려오는 것들이 거의 개장천심하고 하는 것들은 거의 많이 따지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용의 형태는 거의 다 귀하고 문이 나오더라. 단 앞에 사격 쪽에서 무가 있을 경우에는 무가 나타나는데 거의 문가 나타나더라. 두 번째, 용에는 거의 다 눈에다 화장한다. 그 다음에 와룡형일 때는 턱에다 화장한다. 그 다음에 군용쟁주일 때는 하나의 무리에 있을 때는 구슬에다 하는데, 만약에 무리 중에서 전부 다 크고 하나만 작으면 작은 데가 혈이기 때문에 거기다 써야 된다. 또 만약에 모두가 작고 하나 크면 큰 데가 혈이기 때문에 거기다 써야 된다 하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용에서는 거의 기이한 일들이 많이 나타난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용은 부보다는 귀하고 문의 기운들이 나타나더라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용을 가지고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난봉학, 그러니까 우리가 봉황하고 난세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간단하게 용형, 호랑이형 끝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뭐 끝냈죠? 사람의 형태, 그 다음에 사자 형태, 호랑이 형태, 그 다음에 용의 형태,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봉황의 형태는 봉황, 학, 아는, 아가, 자, 난세, 봉황, 아는 거위죠? 거위, 그 다음에 학, 이 네 가지 형태를 갖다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떤 게, 이게 모든 물명을 하나씩 예를 들어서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한번 이걸 갖다 살펴보시면 되게 이거 끝나고 나면은 그래도 좀 아하, 전체적인 형상들을 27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구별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난봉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좀 일찍 끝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난봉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것 중에서 혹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